아, 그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거 말씀 먹으면 되나? 내가 카메라 오고 있나? 마누라가 1년 장 노니까 내가 나왔어. 왜? 알지, 그렇게 관리하지 말라니까 그게 이상하다. 모든 이런 게
아, 술이 들어갔어. 술이 또 들어갔어.
안
술이
사람이 완전 달라.
나 그것도 해봤잖아.
나는 성형이 뭔지도 몰라.
야,
나는
뭐
우리도 오랜만에
맛있네.
뭐라고?
야, 근데 나도 것 같은데.
재밌어. 자, 저희 부산에 있는 양쪽으로 가셔갖고.
만드는구만.
아니, 시퍼래 지금도? 그럼 너 시퍼래 나 박스 맞췄다.
또 맛있어. 야, 네 옷도 즐기게 보라. 아. 준비. 시. 노숙이 안 잡고 말어. 자, 시간 우리는 그만기 때문에 딱 10초만 합니다. 시작. 아야, 아야. 와이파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자, 자리 바꾸고. 그 내가 보니까 자, 1초, 2초. 자, 오늘은 종이학기 안건이 좀 신중한 거야. 그지? 우리가 왜 내년에 그 어디 뭐 여행 가는 거 그것 때문에 그거는 정말 좀 심도하게 해야 돼. 그러니까 서로 서로 할 이야기 있고 하는 거니까 좀 심도하게 해야 되니까 여기서 간단하게 한잔하고 안으로 옮기자고. 옮겨갖고 그거 끝나고 나면은 여기 시원할 때 여기 와서 우리 또 재미있게 뭐 놀아보자고. 알았지? 자, 간단하게 하고 한잔하고 하자.
뭐 먹고 예린이 가게 가려면
네. 무조건 받는. 나
대결하다.
아, 그렇게 오늘 동창이야.
아니,
먹으면 뭐 먹으려고?
노성이 면상 좀 찍어.
아산 5회 동창회 21차 회장 이상훈입니다. 오늘 총회는요, 일단은 공로상 시상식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내년 해감여행에 대해서 장소 선정을 해야 돼요. 오늘 무조건 끝내야 됩니다. 이거는 장소 선정해야 되고, 그 다음에 회비를 얼마를 지출할 것인지 제가 대충은 미리 설명드릴 건데 거기에 대해서 오늘 결정을 완전히 지어야 됩니다. 그래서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은데 하여튼 지방방송 좀 끄시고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여튼 먼 데서 오신 분들 그리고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을 위해서 다 같이 박수 한번 칠까요? 먼저 총회를 진행하기 전에 고마운 분들이 몇 명 있는데 지난 20년 동안 희생 정신을 발휘해서 이렇게 또 총회를 이끌어 오신 분, 박영재 전 회장님. 아마 회장님이 없었으면은 지금 우리 또 동창회가 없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박재성 우리 20년 동안 우리 또 동창회를 기록을 해주시고, 저도 뭐 부모님이 돌아가셨지만은 돌아가실 때 또 영정사진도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우리 또 이범희 부회장님, 지금 오늘 이렇게 뭐 여러분들 또 같이 드신 부분도 또 부회장님, 사모님하고 같이 해가지고 또 준비를 하셨는데 우리 세 분한테 일단 박수 한번 드릴까요?
그리고 오늘 아무래도 주인공은 여기 오신 분들이겠죠.
네.
우리 모두를 위해서 박수 한번 드립니다. 그러면서 평소에 지출되던 대로 600 정도를 회비에서 지출을 하고, 부족한 부분은 가시는 여행을 하시는 분들 개인별로 부족한 부분을 내륙지방은 40만 원 정도 넉넉하게, 그 다음에 제주도 같은 경우는 한 60만 원 정도 개인별로 부담을 해야만이 아마 여행이 가능할 것 같아가지고요. 그렇게 진행하기로 했었는데 그 부분도 오늘 결정을 해야 됩니다. 회비에서 얼마를 지출할 것인지. 그리고 목포를 정하게 되면은 이제 목포 도착을 해서 점심 식사 후에 목포 출발, 홍도. 홍도 혹시 가보신 분 계세요? 그 경치 좋아요? 제가 이제 조금 여행을 다니는 분들한테 대충 물어봤어요. 우리 내륙지방에서 어디를 가면 경치가 좋을까요? 대충 물어보니까 홍도, 흑산도 그쪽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도 한번 가봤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여튼 목포 도착해서 목포 출발, 홍도 도착, 홍도 관광 후 저녁 식사, 그 다음에 숙소 자유시간, 그 다음에 2일째 백도 관광, 백도가 어디? 그 다음에 홍도 출발, 흑산도 도착, 윤도 관광, 점심 식사 후에 흑산도 출발, 목포 도착. 다시 나오는 겁니다. 배 타고 저녁 식사 후 아침 숙소, 그 다음에 아침 식사 후에 목포 케이블카 탑승, 퍼플섬 박지도 관광, 점심 식사 찬사섬 분재공원 관람, 그 다음에 귀가.
저희는 동해안 쪽으로 해가지고요.
예.
왜냐하면 서울팀 모임이 있고 여기 대구팀도 모임 있고 시골팀도 모임 있게 거기서 한 대 올라오고 여기서 한 대 올라오고 동해안 쪽에서 했으면 난 좋겠어. 1박 2일 하든지 2박 3일 하든지.
예, 예. 동해안 쪽으로 했으면 좋겠다.
네, 왜냐하면
잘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의견 있으신 분?
생각은 저는 저기 전라도 쪽 서남 쪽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동해안이나 뭐 이런 데는 제주도하고 이런 데는 가족끼리도 좀 갈 수 있는 그런 코스가 되고 하니까 사실은 또 전라도 쪽은 너무 좀 머니까 가족 여행 가기도 좀 힘들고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이왕 가는 거 단체로 가는 그 서남 쪽 우리가 자주 가기 힘든 곳 그런 데를 한번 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서남 쪽에 찬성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팀들이 그 오늘 오면서 이야기를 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대구 팀들은 뭐 1박 2일을 하든 2박 3일 하든 뭐 해서 왜 해외로 가는 것도 좋지만은 관광버스 맞춰서 인원이 몇 명이 될지 모르지만은 뭐 많아봐야 45명 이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관광버스 하나 맞춰서 일단은 서해에서 동네에서 오면서 먹고 싶은 거 있을 때 아무데나 세워서 음식 먹고 재밌게 놀고 버스에서 우리가 보면은 여행이라 하는 거는 왜 보면은 유적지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 차 안에서 거기 술 한잔 먹고서 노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 호텔
그리고 뭐 그 행선지는 어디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 경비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비에 대해서 뭐 우리가 이야기한 게 뭔가 하면은 지금 우리 회비가 지금 얼마 정도 됩니까?
그거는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알기로는 1,000만 원이 넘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40만 원, 60만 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왕 우리는 해감 여행이잖아요. 그죠? 그런 게 같으면은 왜냐면 돈 때문에 못 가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40만 원, 60만 원 때문에 부담이 돼서 못 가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은 평생에 한 번인데 우리 회비에서 1,000만 원이 1,500만 원, 2,000만 원 있다 이게다. 그러면 만약에 500만 원 정도는 우리는 대소사가 있잖아요. 그건 준비해 놓고 만약에 1,500만 원 그거는 쓰자 이게지.
50%라도? 오늘 제가 세 가지 안건을 제시하겠습니다. 기존에 600만 원, 우리가 1년에 보통 600만 원 내외를 동창회에서 지출하거든요. 그래서 내년에 그 현지에서 동창회를, 관광 겸 동창회를 진행하기 때문에 그대로 600만 원 정도를 지출을 하고 회비에서 나머지 부분은 개인 부담, 내륙 지방은 대충 조사해 보니까 넉넉하게 40만 원, 제주도는 60만 원. 그런 1번 제안이 있고요. 2번은 2박 3일로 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2박 3일이나 1박 2일을 하는데 전액 회비로 지출을 하자. 이런 제안이 있는데 요거는 2번입니다. 그리고 3번은 조금 절충을 하자. 600은 좀 적은 거고, 예를 들면 1000만 원 정도 지출을 하고 나머지는 개별 부담을 하자. 그게 3번입니다. 여기서 거수회가 무조건 결정합니다. 동해 손 들어주세요.
하나, 둘, 너희 5명, 6명. 오케이.
여섯.
하나, 둘, 셋, 끝.
남해. 예. 당일치기로 갔다 와도 돼요.
자, 서해.
자, 서해. 목포, 홍도, 흑산도, 뭐.
압도적이네요.
서해, 잠깐만, 서해는 어디 쪽에 이야기해.
대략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목포로 직결합니다. 목포에 직결해서 홍도로 가서 흑산도를 갔다가 나오면서 시간이 되면 아마 태안까지 가. 네, 다 세셨어요? 네? 아, 26명. 제주도 손 들어주세요. 아, 예.
제주도.
제주도 너무 많이 갈게 안 돼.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동해부터 서해까지 전국 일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묻지마 관광. 그냥 차에서 먹고 마시고 그냥, 예, 하여튼 뭐 그런 거 있어요. 예.
서해. 자, 결정 났습니다.
경비 얘기하기 전에 30명 이상 돼야지 진행합니다. 미리 말씀드릴게요. 일단 30명 이하는 내년에 다시 여기서 만나겠습니다.
자, 회비에서 1,000만 원 지출하고 나머지는 개인 부담입니다. 그거 할 사람 손 든 사람.
자, 손들어! 2번, 자, 2번. 절충안.
자, 요거는 회비에서 1,000만 원 지출하지요.
손들어.
개별이 만약에 100만 원을 하도 내야 된다는 뜻입니다. 예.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님 다시. 손을 좀 더 높이 들어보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돈이 많습니다. 많다.
자, 3번은 전액.
전에.
뭐, 다 떨어먹든지 말든지 일단 가고 보자.
전에.
<laughs> 전액, 손들어.
야! 전에.
세리.
와. 야, 이거 비슷하네.
대구에는 3명이야, 대구에는 3명. 야.
자, 아니, 전에 손 들어보세요. 전에 손 들어봐. 아니, 이건 아니네.
야, 대구 봐, 하나, 둘, 셋.
일단은,
절충안이.
절충안이 1,000만 원을 회비에서 나고 나머지는 개별이 낸다. 여기 한 명이 많습니다.
예, 일단 박수. 오늘 장소 선정됐고요. 목포, 홍도, 뭐 흑산도, 태안 이쪽으로 해서 뭐 해남, 여수 이쪽 방향으로 해서 2박 3일을 한번 재미있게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결정 났습니다. 예.
근데 이게 결정이 됐지 않습니까?
예.
결정이 됐으니까 이제 갈 사람 손 들어보세요 이제.
예.
예.
자, 내년에 여행 가실 분 손 들어보세요.
자, 너희들은 자, 잠깐만. 자, 주먹. 자, 주먹. 어여. 자, 주먹. 자, 우리 친구들은, 아이고, 친구들은, 자, 이제 회비에서 1,000만 원만 지출합니다. 그 나머지 비용에 대해서는 전부 다 분바입니다. 개인별로 가도록 합니다. 내가 10만 원이 되든 100만 원이 되든 낸다는 뜻입니다. 맞죠? 근데요, 손 드는 분들은 다 간다는 뜻입니다. 안 가면 뒤집니다. 오케이.
야, 한숨이가 참가한
내가 딱 보니까 여기 오늘 5명이 42명인데 참가 사람이 41명이래. 내가 하수가 갖고 나가.
추첨을 해서 드리겠습니다. 자, 추첨은 제가 지명할게요. 추첨하실 분 지명할게요. 자, 아니. 나눠준 건 어떤 거야?
나눠줬어. 얘는
그 한 묶음 따로 있잖아. 그거를 아니, 저거
이걸 적어야지.
똑바로 해라.
여기다 넣으면 돼.
조정해.
한번
늘 마음은 있었으나 가까이 하지 못해서 미안하고 오랜만에 그나마 늦게라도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네.
자, 여기 있습니다. 자, 끝났어?
자, 눈 감고. 32번. 31번. 예, 백인수. 예.
야, 명수야.
예.
너 이수지 사모하지만 네 이수지 뽑았다, 야.
구라면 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다
예. 자, 또 한 분 추첨할게요.
너는 뽑아라. 아니, 너는 뽑아라. 너는 어디 갔노?
18번.
집에 간다, 집에 간다. 집에 간다.
아, 예. 이성식 친구. 동창회는 일단 와보고 얘기를 해야 돼.
야, 요대고 요대고 나냐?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것으로서 총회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뒤에 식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뒤쪽.
멀리 가면 안 돼요. 절대 자서.
어디까지 얘 잡아야 돼.